금융자료를 보게 되면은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썼고 내가 누구에게 돈을 줬고 누구로부터 돈을 받았고 이런 상황이 다 나오게 되고, 그럼 보정권고의 내용은 뭐냐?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건데 또 그거를 통해 걸러내는 기능이 있어요. 한 백 명이 들어가면은 보정권고를 통해서 걸러지는 사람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는 있습니다. 당당한 사람은 당당해도 돼요.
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은 보정권고라는 거는 무조건 내려온다고 봐야 되나요?
안 내려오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무보정 개시라고 해서 이런 경우는 뭐 신청한 지 일, 이 주 내에 개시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보정 권고가 내려온다고 봐야 되죠.
안 나오게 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?
안 나오게 하는 게 더 좋죠. 근데 법원이 딱 받아들일 만큼만 주장을 해야 돼요. 회생위원이 봤을 때도 어, 이 사람은 아무런 부족함이 없네, 서류에. 이 사람은 그냥 솔직하게 다 얘기하는 것 같다. 그 정도 확신이 들 정도로 내면은 무보정으로 개시가 나오기도 합니다. 그런데 내가 소득이 줄어든 사정이 있다, 아니면 자영업자라서 소득액이 좀 들쑥날쑥하다, 아니면은 내가 돈을 주고받은 기록이 좀 복잡하게 있다, 그런데 이거 청산가치 넣고 싶진 않다, 이러면은 필수적으로 한 차례 정도는 보정이 나오게 되죠.
그럼 구체적으로 좀 뭘 어떻게 하라고 얘기가 나오나요?
예전에 그랬죠. 예전도 그렇고 요새도 여행 비자 아니고 미국을 가려면은 비자 인터뷰를 하잖아요. 미국 대사관에 가서 비자 인터뷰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쉽게 쉽게 넘어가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질문 하나에서 걸려서 비자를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. 보정권고가 좀 비자 인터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건데 또 그거를 통해 걸러내는 기능이 있어요. 한 백 명이 들어가면은 보정권고를 통해서 걸러지는 사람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는 있습니다. 당당한 사람은 당당해도 돼요. 뭐가 당당해도 되느냐, 아니면 어떤 사람이 걸러지느냐를 묻는다면은 소득과 청산가치에 있어서 거리낌이 없는 사람은 쉽게 패스합니다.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뭔가 소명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 이러면은 한두 차례 보정이 나오게 될 거고, 나는 소명을 해야 될 정도가 아니라 잘못한 부분이 있다 이러면은 보정 권고를 통해 청산가치가 많이 올라가게 되거나 심지어 기각될 수도 있어요. 어떤 부분이냐, 주로 묻는 보정 권고는 통장 거래 내역, 그 다음에 일 년치 대출 사용처, 일 년치 카드 사용 내역이에요. 이 내역을 보는 이유가 분명해요. 단순히 뭐 사생활이 궁금해서 볼 이유는 절대로 없을 거고, 내가 돈을 어디로 빼돌렸나, 또는 소득이 많은데 소득이 적다고 숨겼는지, 또는 도박을 했는지 사치를 했는지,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앞서 말한 세 가지 자료를 요청을 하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자료를 보면은 다 나오거든요. 금융자료를 보게 되면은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썼고 내가 누구에게 돈을 줬고 누구로부터 돈을 받았고 이런 상황이 다 나오게 되고, 그럼 보정권고의 내용은 뭐냐, 이 내용을 회생위원이 봤을 때 사치인지 도박인지 은닉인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생활비로 쓴 건지 돈을 갚은 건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 이것을 스스로 그 돈을 쓴 내가 기억해서 회생위원에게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. 이거는 정상적인 사용처이기 때문에 저는 떳떳합니다. 이런 내용을 소명하는 것이 보정의 내용이에요.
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이제 사치를, 사실 사치는 이게 뭐 법적으로 정의된 게 아니잖아요.
네. 네.
뭐를 사치라고 보나요?
어, 아무래도 법적 개념은 없지만 자기의 소득 대비 그리고 가용소득 대비 많은 지출을 하면 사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내가 소득이 칠팔백만 원인데 백만 원짜리 시계를 샀다, 뭐 이백만 원 주고 여름휴가를 다녀왔다 이러면 사치가 아니겠지만, 내가 한 달 소득이 이백만 원인데 천만 원 대출을 받아서 이백만 원짜리 시계를 샀다, 백만 원짜리 여행을 갔다 왔다 이러면 이건 사치로 보여질 여지가 충분하죠.
술값을 한 삼십만 원을 냈다.
애매한 것 같아요. 이런 것 같아요. 사치라는 거기 집중하기보다도 이 사람이 빚을 갚을 생각이 있었던 건가? 빚을 갚을 생각이 있었다면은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빚을 갚는 데 쓰는 게 상식인데, 그렇지 않고 빚은 계속 연체돼 가는데 해외여행을 다녀왔다? 이러면 이건 충분히 사치로 볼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그 어쨌든 간에 이게 사치다 아니다라는 거는 회생위원이 이렇게 좀 판단을 하는 건가요?
네, 회생위원이 판단의 재량이 좀 있어서 채무자 입장에서도 사치가 아니라는 점을 좀 최대한 소명을 할 여지가 있죠. 사치 같은 경우에는 회생위원이 요구하는 금액 전액이 다 인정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고요. 그 중에 일부만 반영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그럼 회생위원이 사치라고 봤는데 법원이 아니라고 보는 경우도 있나요?
사실 그런 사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회생위원이 사치라고 봤는데 법원이 아니라고 보려면은 뭔가 항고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, 이런 사유로 항고까지 간 경우는 저는 목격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아는 사례로는 없는데 충분히 가능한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럼 아까 일 년이라고 하셨는데 딱 일 년인가요? 아니면 일 년 일 개월 전, 일 년 이 개월 전?
이게 딱 일 년인데 이런 문제가 있어요. 회생위원마다 신청 시부터 일 년이냐, 보정 권고 시로부터 일 년이냐, 보정 권고에 대한 보정서를 내는 날로부터 일 년이냐, 기준이 제각각이에요. 그래서 딱 일 년이라고 말을 할 수는 있지만 사실상은 왔다 갔다 하죠.
그럼 몇 개월 차이가 나는 거 아니에요?
몇 개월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최대한 개인회생을 들어가게 되면은 조심해서 지출해야 되고 통장 거래도 해야 되고 이렇게 조언을 드립니다.
어떻게 좀 따져볼 수는 없나요? 왜 이렇게 이게 왔다 갔다 하냐고 기준을 명확히 좀 정하라고 이렇게 할 수 없나요?
그거는 할 수가 없는 게, 결국 이게 특정 기간에 지출했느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사치했냐 은닉했느냐 이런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, 이 년 안 보는 게 어디예요. 어떤 분들은 삼 년치를 물어보기도 해요. 사실 일 년이라는 기간 자체가 회생위원회 재량이기도 하면서 좀 채무자에게는 특권이기 때문에 그 기간이 좀 애매하다 이런 걸 다투는 거는 의미도 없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립니다. 댓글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